자, 매도장은 매도장인데 지금 매도로 지금 진입을 못하고 있습니다. 자, 매도로 재개를 못 시키는데 그냥, 자, 그냥 따라가겠습니다. 그냥. 예. 자, 따라가겠습니다. 아, 예. 자, 지금 매도로 지금 진입을 못하고 있습니다. 자, 매도장이라는 걸 우리가 알면서 지금 매도로 진입을 못하고 있는데, 자, 안 되겠어요. 그냥 뭐, 자, 저점에서 좀 올라오면은, 자, 매도로 진입한다는 것이, 자, 매도로 진입을 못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일단 그냥 뭐, 진입을 해놓고 봅시다. 해놓고. 안 되겠어요. 예. 자, 이거야, 예, 예, 안 되겠어요. 자, 그냥, 자, 진입합니다. 그냥. 예, 예. 진입했고요. 올라오면은, 추가한다. 이런 생각하고요. 자, 왜 매도장으로 보고 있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지금 보면 오늘 이제 기준 행사가가 287.50이죠. 287.50에 하단 2.48을 콜이 붕괴하죠. 예, 그래서 매도장입니다. 매도장. 예. 자, 쭉쭉 빠져서, 자, 따라가면서 그냥 진입했습니다. 예, 너무 재다가 진입을 못했어요. 예, 그럼 이 정도에서 한번 끊어놓고, 자, 이 정도에서 한번 끊어놓고, 또 올라오면 매도로, 자, 이 정도에서 일단 한번, 자, 익청해 놓고요. 예. 자, 익청했습니다. 자, 간신히 그냥, 자, 맛배기로 요만큼 지금 수익을 냈고요. 이거 보면 2.47 상대 월저를 콜이 붕괴하죠. 콜이 붕괴합니다. 그러면은 요 풋이 요 2.88이 오늘 2.50을 오늘 관련지 하여튼 요 2.50이 목표가가 됩니다. 프리가를 보면은 콜이 2.48 여기가 뭡니까? 하단이죠. 하단 지켜야 할 가격을 지키지 못하고 붕괴를 하죠. 예, 붕괴를. 그럼 요 붕괴를 하면은 목표가는 여기서 나온다 그랬습니다. 287에서 아래 행사가. 그러면 얘가 2. 많이 오면 얘가 2.48 올 수도 있고, 일단은 자기 값 일단은 왔어요. 3.68이나 이런 데 좀 올라오면은 또 다시 또 이렇게 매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어제 우리가 특강에서 이 프리가 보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렸는데 이해되시죠? 예. 이해되시면 1번 한번 해봐요. 1번. 자, 시장은 매도장입니다. 매도장. 예.
올라와 주니까 또 매도를 갖다 보겠습니다. 자, 이제 풋이 이제 3.08을 이제 지지하느냐, 인가를 보고, 자, 매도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저 녹색 선은 매도존이죠. 자, 녹색. 조금 더 위에서 한번 볼까요? 예. 자, 한 어디쯤. 자, 아이고, 매도했더니 쭉 올라오네요. 예, 그래도 뭐 매도존이니까 걱정할 거 없죠. 예, 3.08만 이제 여기서 콜이 붕괴하면 됩니다. 3.08. 자, 3.08을 보고, 자, 매도를 했고. 자, 요것이 이제 풋이 287.50 풋이 2.48을 지지하잖아요. 즉, 하단을 지지하잖아요. 그럼 상단 가겠죠. 3.68. 그래서 목표가는 풋이 3.68까지 보면 되겠어요. 아, 예. 자, 녹색은 생명선 고가, 생고위는 매도존. 그죠? 예, 올라오면은 추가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자, 매도장이니까 그렇습니다. 예. 자, 한번 쭉쭉 한번 빠져봐라. 아, 이제 가면은 이것도 저점 가겠죠. 그죠? 저점 가고 풋이 3.68까지 가겠죠. 3.68. 예. 그래서 진입자리는 저는 3.68, 3.08, 2.48 이런 자리가 진입자리가 된다. 그렇게 하시고요. 어제 특강에서 그랬잖아요. 목표가를 남겨놓고 올라오면은 매도다. 그죠? 예. 그 특강 내용 같은 걸 갖다가요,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길 바라고요. 이 시장을 이기는 길은 공부밖에 없습니다. 다른 이평선이라든지 캔들 이런 공부하지 마시고 선물 옵션에 관련된 지표를 가지고 공부를 하시길 바랍니다. 예.
자, 예. 뭐 일단 한 20만원만 내면 되죠. 물론 가면 저기 또 저점을 가고 3.68을 갈 겁니다. 이제 바로는 안 가겠죠. 그죠? 예, 그래서 요거 한 20만원 일단 입청해 놓으면 30만원 되니까, 자, 우리 오늘 일단 채워놓고, 그리고 다시 고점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쭉 내려와 봐라. 예, 자, 이제 이게 뭐 한 틱 2층 걸고요. 자, 한 틱 2층 걸고, 그래. 예, 그래서 자, 2층 됐습니다. 여기가 이제 2.48에서 이렇게 지지하고 올라오잖아요. 올라오면은 이제 3.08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 보고, 요런 데가 이제 진입의 맥점이 되는 거예요. 요런 가격들이 그 진입의 맥점이 된다. 그 다음 우리 생명선을 보면은 지금 여기가 뭡니까? 여기가 매도존이죠. 매도존. 매도존. 네. 오늘 제가 매도봉이라 그랬죠. 매도봉. 오늘 제가 매도봉이라 그랬습니다. 이해하죠? 자, 매도봉일 때는 어디를? 매도존을. 또 매도 가격. 매도 가격. 또 잔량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변하는 점. 요런 것들이 진입 자리가 된다 그랬습니다. 진입 자리가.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어제 특강에서 한 내용 그대로잖아요. 그래서 요런 자리가 지키느냐, 지키지 못하느냐, 이런 자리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변곡이 발생한다. 그리고 목표가가 나오고. 참 쉽죠? 어렵지 않습니다. 조금만 같이 이렇게 들여다보고, 요런 관점으로 가격을 갖다 보면은, 이 가격이 보이기 시작하고, 매매가 참 편안하고 쉽죠? 이보다 쉬울 수는 없잖아. 그리고 매수보다는 자꾸 반등 시에 매도를 한다. 왜? 오늘 매도봉이니까. 매도봉이니까. 지금 이제 2.40 왔는데요. 요즘 보통 진폭이 2.50은 이상 됩니다. 이상 되니까 아직 저점이 또 남아있다라고 좀 보고, 올라오면은 매수할 용기로 자꾸 매도로 보시기를 드립니다. 알겠다. 7번.
예, 그래서 지금 아침에 우리가 이제 31만원 수익을 지어놨습니다. 잔량 차트를 이렇게 그냥 숫자를 보는 거하고 이렇게 그래프로, 이렇게 그래프로 이렇게 보는 거하고는 마음가짐이 다릅니다. 절대로 달라요. 그럼 뭐 이거 필요 없이 그냥 이거 보면 되지 않느냐. 물론 이거 보면 돼요. 요거 보면 됩니다. 그러나 시각적으로 이렇게 그래프로 보면은 더 이게 각인이 잘 된단 말이에요. 지금 계속 10%죠. 계속, 계속 마이너스잖아. 계속. 이거는 계속인지 아닌지를 모르잖아요. 조금 전에 이것이 마이너스로 된 건지 아니면 오늘 애당초부터, 지금 애당초부터 여기서부터 지금 마이너스야. 여기서부터 계속 마이너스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반등시 매도시 반등시, 반등시 매도시, 매도시 매도. 이렇게 쉽게 장을 갖다가 이렇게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시프런데다가 요런데 빨간 양봉에 밑꼬리 준다고 요런데 매수하면은 또 이런 거 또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요럴 때는 매도로는 조금 물려도 괜찮아요. 왜? 지금 매수세가 들어와 있다는 걸, 즉 매도세가 들어와 있다는 것도 우리가 지금 눈으로 확인하고 있잖아요. 그러나 매수는 가급적 조금 조심하시고 하시고 매도는 좀 과감하게, 그러니까 지금 이럴 때는 매수는 조금, 아이고야, 또 빠집니다. 매수는 조금 조심하시고, 조심. 하지 말라는 소리는 안 해요. 뭐, 안 될 거 없어요. 그죠? 안 될 거 없습니다. 조심하고, 매도는 어떻게? 좀 과감하게, 적극적으로, 과감하게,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행사하란 말이에요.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권리는 아니지만서도 적극적으로 행사하란 말이에요. 매수는 조심, 매도는 적극적. 이렇게 상황이 바뀌면은 매매를 편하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편하게. 편하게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알겠다. 3번.
여기가 바로 이제 저거예요. 여기가 이렇게 하단을 갖다가 풋이 지지했죠. 풋이 하단을 이렇게 지지하니까 선지는 매도가 되죠. 선지는 매도가 되고, 그러면 이 하단이니까 어디로 간다? 요거 상단으로 간다. 이렇게 상단으로 간단 말이에요. 요것이 프리가입니다. 요것이 프리가다. 그러니까 하단 지지하면 상단 간다. 상단 저항이면 어디로 간다? 하단 간다. 하단 간다. 요런 틀을 갖다가, 이런 틀을 갖다 항상 생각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3.68 오죠, 그죠? 그럼 이제 우리가 아는 거는 여기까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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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아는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요 3.68을 지지할 건가 붕괴할 건가 이제 요런 걸 봐가면서 장을 갖다 봐야 됩니다. 우리가 아는 범위는 여기서 여기까지라 그랬습니다. 그죠? 알았다. 1번. 우리가 아는 범위는 여기요. 요 구간이란 말이에요. 내 설명했잖아, 지금. 지금 이렇게 하단 지지하면 어디 간다? 어디 간다? 상단 간다. 상단 간다. 우리가 아는 범위는 여기까지란 말이야. 이제부터는 요 3.68을 지지하면은 더 갈 것이고, 아니면 붕괴하면은 여기가 저점이 됩니다. 요거 지금 상단이잖아, 상단. 상단. 요거 붕괴하면 다시 올라옵니다. 다시 올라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교차하고 못하고서 콜장이 된다, 풋장이 된다, 그런 거 아닙니다. 예. 3.85가 아니라 요 3.68. 이 3, 프리카에서 그렇게 공부를 많이 시켜드리는데도, 자, 프리카에 뭐가 있다 그랬어요? 상단이 있다 그랬죠? 상단, 오늘 얼마요? 3.68. 그 다음에 하단이 있다 그랬죠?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 오늘 자, 하단은 오늘 뭐 2.48이죠. 이 상단은 뭘 한다 그랬어요? 이 상단과 하단은 뭘 한다 그랬습니까? 지켜야 할 가격이라 그랬어요. 못 지키면 행사가를 갖다가 뺏기는 거야.
자기 영역을 뺏기는 거야. 이게 지켜야 할 가격이란 말이에요. 요걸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를 보고 장 판단을 하는 거예요. 이제 요 풋이 3.68을 요 풋이 이 3.68을 지금 이제 상단이잖아요. 상단 지금. 요걸 이제 지지할 거냐 아니면은 붕괴할 거냐, 이제 요걸 보고 이제 장 판단을 해야죠. 장 판단을. 그렇게 장 판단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구간은 아침에 매도장이라는 걸 알고 여기가 지지된다는 것을 보고, 아, 가면은 어디까지 가겠다? 여기 3.68까지 가겠다. 요것이 우리가 아는 구간이에요. 그 나머지 구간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3.68을 보고 이게 지지냐 붕괴냐를 갖다 판단을 해야 될 이유가 생깁니다. 알겠죠? 그죠? 알겠다. 3번. 자, 여러분들 아침에 제가 <clears throat> 매도봉이라 그랬잖아요. 매도봉. 매도봉이라 그랬, 자, 매도봉이라 했다. 1번. 안 했다. 2번. 내가 오늘 아침에 매도봉이라고 했다. 1번. 안 했다. 2번. 예? 아, 매도봉이라 그랬잖아. 그러면 어떻게 된다? 매수는 어떻게 해야 된다? 매수는 가급적이면은 안 하는 게 좋고, 하더라도 조심하라 그랬죠. 조심해라. 아, 이 이상 내가 덜 어떻게 더 가르쳐 드려. 그리고 매도를 보라 그랬죠. 매도를. 매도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적극적으로 하라 그랬죠. 적극적으로. 그래서 아침에 내가 어떻게 했어요? 매도를 갖다 위에서 기다리다가 안 되니까 과감하게 저점이 여기인데 한 세 틱 위에서 매도로 따라갔죠. 그죠? 그 당시에. 그 당시에 따라갔잖아. 바로 저점 위에서 과감하게 적극적 권리를 갖다가 행사를 했단 말이에요. 그럼 매도는 적극적. 자, 그런데 여기서 매수를, 자, 그래. 매수를 할 수는 있어요. 뭐, 할 수 없는 건 아닙니다. 이런 거 매수해갖고 이런 거 수익 나고, 이런 거 매수해서 이런 거 수익 나고, 그렇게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매수를 갖다가 추가를 한다? 매도봉인데 매수를 추가를 한다? 아, 이거는 아니지. 이거는 정말 아니지, 정말. 에?
이거는 정말 아니지. 이거는, 아이, 좀, 아이, 나한테 찾아와요, 나한테. 찾아오시라고. 노트북 하나 들고. 에이, 이거는 아니잖아, 이거는. 매도봉인데 매수는, 그래, 매수는 뭐, 어떻게 해서 할 수는 있어요. 어? 할 수는 있어. 어? 그러나 매수를 추가를 하면 안 되지. 매수를 추가를 하면. 알겠다, 3번. 이해된다, 3번. 매도봉인데 매수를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추가를 하면 안 되지, 추가를. 이거는. 매도봉인데 매수를 추가를 해요? 에이, 정말로 참, 정말로 참 그러네. 아, 지금 매도봉이잖아. 매도봉, 매도봉, 매도봉. 어? 어? 이 매도봉인데, 그래, 매수할 수 있어요. 그래, 한번 해보자고. 아니면은, 나 그냥 손절 주겠다. 이런 작심으로 매수를 해야 돼. 근데 이거 추가하면 안 되지. 매도봉에서 매수를 추가하면 안 되지. 그거는 요행을 바라는 거예요. 요행. 요행. 이거는 감도 아니고요. 감도 아니고 어떻게 살려주겠지. 어떻게 살려주겠지. 요행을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요 판에서 돈 넣고 돈 먹기, 이 판에서 요행 절대로 안 됩니다. 아, 요행을 바랄 것이 아니라 공부를 하시라는 거예요. 프리카 공부를 하시란 말이에요. 프리카 공부를. 아시겠죠? 그죠? 딱 그 모니터 위에다가 딱 붙여놔요. 딱 붙여놔요. 뭐라고? 매도봉, 매도봉, 매도봉. 이렇게 딱 모니터에 쓰쓰래. 매수 안 본다. 매도봉, 매수 안 본다. 요 심리가요, 참 희한하게도 이렇게 내려오면은요, 꼭 매수를 하고 싶어요. 꼭 매수를 보고 싶어. 어? 꼭 매수를 보고 싶어. 이거 참, 참 심리가 희한해요. 많이 내려오면은요, 자꾸 매수 보고 싶어요. 그거는 이제 하수 중에 하수입니다. 우리가 이런 틀에서 벗어납시다. 이런 틀에서 벗어납시다. 매도봉일 때는 매수 안 한다. 매도만 본다. 모니터 위에다가 딱 써붙여놔요. 크게. 아, 매도봉. 아, 선생님이 매도봉이라고 알려주잖아. 이렇게 매도봉이라고 알려주는 선생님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어디 있느냐고. 예?
이런 리딩을 하는 사람이 지금 세상에 어디 있느냐고, 어디 있느냐고요. 한 사람은 네가 콜맨이면, 네가 풋맨이면 그러고 있어요. 네가 매수 볼 거냐, 네가 매도 볼 거냐, 그걸 몰라가지고 자문을 구하는 건데. 매도봉이라죠, 매도봉, 매도봉. 그럼 매수는 조심, 가급적 하지 말고, 반등시 올라오면 매도, 매도는 적극적. 뭐 하면 그냥 따라가면서 매도. 그러나 매수를 이거는 추가하면은 이거 정말 안 됩니다. 이거는 정말 안 돼요. 정말. 차라리 매도봉이니까 매수가 뜻대로 안 되면은 잘라버려야죠. 손절 줘버려야죠. 그러려고 들어간 거예요, 매수를. 아시겠죠? 그죠? 이해된다. 5번. 절대로 이런 거 하지 마십시오. 자, 이런 거는 하수 중에 하수요. 아주 오늘 만일에 매수를 해가 추가를 했다. 그러면은 진짜 반성하십시오. 내가 아직도 멀었구나. 진짜 반성하십시오. 이런 거 안 돼요. 이런 거 안 돼요. 이런 거 안 됩니다. 매도봉에서 매수를 추가한다? 이거 안 돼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매수를 추가하신 분들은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야, 내가 진짜 참 모르는구나. 진짜 배워야 되겠구나. 진짜 배우란 말입니다. 배워. 꼭 그렇게 하세요. 예.